믿음을 이어갑니다. 금융을 이어갑니다. 신협에서 600만 조합원이 함께 커갑니다.
사람에서 사람으로 이어주는 금융. 신협.
태풍 불고 바다에 못 나갈 때 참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부의 거친 손을 잡아준 든든한 이들이 있습니다.
아이들 가르칠 수 있게 해주고 시집장가 보내게 해줘서 너무 고맙지.
주름진 손을 잡아준 이들이 있습니다.
사고가 나고 나서 내가 힘들 때 정말 많이 도움이 됐지.
고단한 삶의 울타리가 되어준 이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며 가정을 지키는 가장의 마음으로 나를 응원해주는 또 다른 가족이죠.
희망을 함께 일구는 이들이 있습니다. 삶의 매 순간 그 손은 언제나 우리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 따뜻하고 든든한 손이 600만 조합원들의 삶과 언제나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희망금융 신협입니다. 얼마나 더 운전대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나를 꼭 닮은 아들을 위해 손을 놓을 수 없네요.
객지 생활이 아직 낯설기만 합니다. 하지만 나를 걱정하는 아버지를 생각하면 불끈 주먹이 쥐어집니다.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져온 따뜻한 배려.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합니다, 아버지.
1960년 가난의 무게에 짓눌려 신음하던 서민들을 위해 따뜻한 손을 내밀었던 한국 최초의 민간협동조합 성가신협. 그것을 시작으로 전국 방방곡곡 다양한 지역, 다양한 계층의 희망이 되어온 신협은 외환위기라는 최대의 시련을 딛고 오히려 2010년 예금성장 1위라는 눈부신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전 세계 97개국 신협 중 4위의 규모, 아시아 21개국, 21,233개의 신협을 대표하는 아시아 1위의 신협 국가. 대한민국 서민의 든든한 동반자로 세대와 세대를 이어온 믿음의 금융. 신협은 더욱 아름다운 51년, 희망의 100년을 향해 힘차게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가게에서 가게를 좀 옮기고 싶은데 은행 문턱이 너무 높아서 서민들한테는 사실 대출이란 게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담보물이나 아니면 보증인을 세우라고 해서 포기를 했죠. 신협에서 마수로 담보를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다 갚고 집도 샀어요. 신협은 가족이라고 생각하죠. 아주 편안한 가족이요.
따뜻한 금융, 서민의 금융, 신협입니다. 영리 목적의 은행들과의 경쟁 속에서도 언제나 흔들림 없이 신협이 지켜온 굳은 신념. 그것은 바로 금융 서비스에서 소외된 서민들을 위해 가장 인간적이고 가장 따뜻한 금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비과세 혜택으로 조합원들의 자산을 늘려주는 믿을 수 있는 신협의 예금 서비스. 신협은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 금융 소외계층에게도 손을 내미는 서민 대출을 더욱 확대시킴으로써 진정 사람이 중심이 되는 금융기관, 조합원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따뜻한 금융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는 주말만 되면 가족이 늘어납니다. 옆집 할머니는 자상한 우리 할머니가 되고, 길 건너 슈퍼 아줌마는 수다쟁이 이모가 되고, 뒷집 영철이는 개구쟁이 동생이 되는 우리 동네. 모두가 가족이 되는 우리 동네 신협으로 놀러오세요.
신협이 눈부신 성장을 이루을 수 있었던 것은 어려움도 결실도 언제나 함께 나누었기 때문입니다. 진정 사회적 책무를 다하는 함께하는 신협. 사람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신협이 되기 위해 언제나 진심을 담아 세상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신협은 각 지역에 가장 적합한 맞춤형 특화 사업을 통해 지역 경제를 살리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직장마다 형성돼 있는 직장 신협들은 저마다의 상황에 눈높이를 맞춘 특색 있는 서비스를 통해 조합원들의 꿈과 미래를 함께 일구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향한 아름다운 도전. 신협이 지역의 미래를, 조합원의 미래를 새로운 희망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972년 공제 사업을 시작한 이래 신협공제는 지속적인 변화와 혁신을 거듭해왔고 그 저력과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든든한 자산이 돼주는 저축과 위험에 대비한 안전한 보장 기능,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건전한 재무 구조. 이 세 바퀴의 조화를 통해 신협은 조합원들의 평생 동반자가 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사는 곳은 달라도 그들의 진심은 같습니다. 언제나 힘이 되는 든든한 금융으로, 먼저 다가가는 열린 금융으로 신협은 세대와 세대를 잇고 이웃과 이웃, 사람과 사람을 이으며 희망의 내일을 열어갈 것입니다. 600만 조합원의 든든한 동반자, 대한민국 희망금융 신협입니다.
좋은 것만 물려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죠. 신협에서 좋은 금융 습관까지 물려주세요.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주는 금융. 신협.
이 해맑은 미소를 지키기 위한 선택, 그것은 아이의 질병과 사고에 대비한 신협 공제였습니다. 내일을 대비하는 신협 공제가 있어 티끌 모아 태산을 만들어갑니다. 예고 없이 닥친 삶의 위기 속에서 우리 가족을 일으켜 세운 것은 신협 공제였습니다. 우리 부부의 황혼은 신협의 연금 공제가 있어 더욱 넉넉하고 아름답습니다.
한국전쟁으로 가난하고 힘들었던 시간을 보내던 대한민국은 1960년대 초만 해도 국민소득이 1인당 90달러에 불과하는 선진국의 원조를 받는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국민소득 2만 달러 이르는 세계 15위의 경제대국, 세계 9위의 무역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대한민국에는 서민과 중산층의 사회 경제적 지위 향상을 위해 쉼없이 노력해온 든든한 동반자인 신협이 있습니다. 지난 1972년 공제사업을 시작한 이래 신협공제는 지속적인 변화와 혁신을 거듭해왔고 그 저력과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든든한 자산이 돼주는 저축과 위험에 대비한 안전한 보장기능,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건전한 재무구조. 우리는 기회를 만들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신협공제는 지급 준비 여력, 자산 등 타 금융기관과 차별화된 역량으로 신협공제만의 장점을 만들어갑니다. 글로벌 금융 노하우와 리스크 관리 기법을 통해 고객 니즈에 부합하는 차별화된 금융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협보험은 고객의 요구에 부합하는 최적의 보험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 판매 채널인 조합을 전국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900여 개 영업점에 해당하는 조합과 1000여 명의 보험 전문 임직원, 약 42만 명의 고객, 최신의 콜센터, 온라인 보험 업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이버 오피스 운영. 꿈이 있기에 우리의 심장은 뜨거웠습니다. 고객이 있기에 우리의 열정은 식을 줄 몰랐습니다. 신협보험의 변함없는 약속. 이제 다시 한번 신협보험이 고객 행복을 지켜갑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힘찬 발걸음을 지속해온 NACUFOCK. 이제 신협보험이 세계금융의 새로운 아침을 열어가려 합니다. 대한민국 서민금융의 패러다임을 선도해온 신협보험. 이제 신협보험 가족과 함께 아시아금융을 선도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희망금융 신협보험.